안녕하십니까. 파고다 HSK 대표 강사 배수진입니다. 자, 우리 오늘 사월 이십이일 HSK 시험 대비 적중 특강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HSK 오 급 쓰기 파트 저랑 같이 보시게 될 건데요. 자, 오늘 쓰기 일 부분 고득점 전략법. 네, 어떻게 하면 우리 쓰기 일 부분 네, 고득점을 받을 수 있을지, 그리고 이 부분 네, 빈출 주제로 또 저희 모범 답안까지 제가 제시해 드릴 거니까 네, 잘 집중해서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기 부분 고득점 전략법 보겠습니다. 자, 우리 쓰기 막 이렇게 단어가 나오면 우리 되게 헷갈리잖아요. 그죠? 네, 그때 반드시 뭐부터 찾는다. 그렇죠. 술어부터 찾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술어를 찾은 다음에 이거는 독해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술어를 찾고 만약에 술어와 쓸 수 있는 목적어를 있으면 목적어를 찾은 후에 그 다음에 얘에 맞춰서 주어를 찾는다. 이런 것들 꼭 기억하시고요. 네, 만약에 이 술어 파트의 첫 번째 동사가 자, 뭐다, 뭐뭐로 하여금 뭐뭐하게 하다 시작, 让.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어떤 거 시작, 使. 네, 이런 것들이 오면 让과 使 자문이 이렇게 오면은 아, 이거는 겸어문이겠구나 라는 것도 생각을 하시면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자, 주어나 목적어가 되는 어휘를 찾아서 그렇죠. 지금 방금 얘기한 것처럼 주술목 구조로 배치한다라는 거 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요즘에 이렇게 짝꿍 어휘 여러분들 다 공부 잘 하셨죠? 그래서 이런 짝꿍 어휘를 같이 여러분들이 외워두셨다면 정말 쉽게 찾으실 수 있다라는 거. 그죠? 자, 예를 들어 우리가 자, 직면하다 뭐 있습니까? 그렇죠. 面对. 자, 面对라는 단어가 있죠. 직면하다. 그러면 뭐를 직면할까? 그렇죠. 어려움에 직면하다 시작. 面对困难. 그렇죠. 이런 네, 요 짝꿍 어휘들. 그 다음에 자, 오 급 필수 단어죠. 자, 우리가 조치를 취하다 할 때 다시 시작. 采取. 그렇죠. 采取. 자, 그래서 조치라는 단어 다 오 급 필수 단어죠. 네, 조치를 취하다 다시 뭐 있죠? 采取措施. 네, 이런 짝꿍 어휘들을 그렇죠. 여러분들이 독해 파트 때도 계속 기억하셨고 외워두셨잖아요. 그럼 이걸 쓰기에도 적용을 하신다면 훨씬 더 빠르게, 네, 빠르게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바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볼게요. 许多人, 많은 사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 오케이. 요즘에 이 단어 잘 나옵니다. 직면하다 다시 시작. 面临. 그렇죠. 다시 한번 시작. 面临. 그렇죠. 자, 뭘 직면할까? 그 다음에 失业风险라고 했습니다. 失业风险 하면 뭐예요? 그렇죠. 실업 리스크, 위험 이거죠. 실업 위험. 오케이. 그리고 하나만 또 힌트 드릴게요.
이 단어 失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죠? 잃다. 그렇죠. 요즘에 잘 나옵니다. 잃다. 또는 잃다란 뜻도 되고 또는 아니다 라고 해석하셔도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직업, 여기서 이에는 직업이겠죠? 직업을 잃다. 그렇죠. 실업, 실업의 위험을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어? 자, 어떤 단어가 나왔어요? 그렇죠. 다시 시작. 让. 그렇죠. 자, 몸으로 하여금 뭐뭐 하게 하다. 그렇죠. 그 다음에 经济危机 하면 뭐예요? 경제 위기. 음. 자, 그러면 분명히 让이 나왔다는 건 우리가 그렇죠. 아까 제가 얘기했었죠. 무슨 문? 겸어문을 생각해 보자. 그러면 겸어문은 네, 뭐가 나와요? 주어 다음에 그렇죠? 네, 첫 번째 술어에 让이나 그 다음에 叫나 그렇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뭐뭐로 하여금 다시 뭐예요? 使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뭐뭐로 하여금 令 이런 것들이 나오면 자, 주어 다음에 술어 다음에 이 목적어 목적어, 이 목적어가 또 뒷문장에 뭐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술목 구조로 나오겠죠? 그래서 얘가 지금 겸하고 있으니까 겸어문 형태로 될 수 있겠다. 그 다음 이때 让과 叫와 使과 令의 뒤에 나오는 품사는 명사나 대명사이다. 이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자, 뭐가 뭐가 뭐를 어떻게 했을까요? 당연히 A가 B를 어떻게 했다겠죠? 그럼 뭐가? 자, 그렇죠. 경제 위기가. 그죠? 경제 위기가 뭐를 누구한테 하여금? 그렇죠. 许多人 대상이. 자, 많은 사람으로 하여금. 그죠? 네, 직면하게 했다. 뭐를? 面临 뭐를 직면하게 했어? 失业风险. 자, 실업 위기, 실업 리스크, 실업 위험에 직면하게 했다. 라고 나오겠죠. 그리고 또 하나 面临이라는 단어 뒤에는 별로 좋지 않은 뜻이 나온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답 확인해 보면 그렇죠. 시작. 经济危机. 자, 경제 위기는 让许多人 네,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자, 面临 뭐에 직면하게 했다? 失业. 자, 실업 风险 위험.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선 어, 주어가 经济危机 그렇죠. 그다음 첫 번째 술어 让 그렇죠. 그래서 목적어 许多人인데 여기 뒷절에서의 주어는 그렇죠. 얘가 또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술어 그렇죠. 목적어 이런 형태이다. 예, 어, 우리가 시험에서 요즘에 겸어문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점 명심하셔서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예요. 자, 뭐예요? 다시 시작. 不得不, 不得不 하면 그렇죠. 원래 사 급 필수 단어 어쩔 수 없이.
근데 어쩔 수 없이 얘가 이제 여기서는 우리가 얘를 토대로 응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나올 수 있어요. 不得不는 품사가 뭐예요? 그렇지, 부사예요. 그러면 겸어문에선 이 겸어문에서는 이 부사나 조동사는 어디에 오냐? 그렇죠. 让,叫,使, 令 앞에 옵니다. 오케이? 음, 이걸 명심하셔야 돼요. 그럼 역시 마찬가지로 让이 나왔잖아. 음, 오케이. 그러면 자, 여기서 不得不 어쩔 수 없이 让 그 다음에 我告诉 그 다음에 大家昨天发生的事. 자, 모두에게 발생, 어제 발생한 일 이거죠. 그죠? 그 다음에 누가 나왔어요? 시작. 他. 아, 그러면 여기에서는 분명히 어떻게 될 거예요? 당연히 첫 번째 술어가 뭐예요? 让이 올 거고 让 앞에 품사, 부사인 뭐가 온다? 시작. 不得不가 오겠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그렇죠. 시작. 他不得不让我. 자, 그는 어쩔 수 없이 让我 나에게 告诉 말하라고. 뭘 말하라고? 大家昨天发生的事. 자, 모두에게 발생한, 모두에게 어제 발생한 그 일을 말하라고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정말 주목해야 될 건 이 품사 부사가 이 품사 부사의 위치입니다. 요즘에 부사의 위치 꼭 주목하세요. 아셨죠? 네, 좋습니다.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뭐가 나온다? 그렇지. 자, 당연히 被자문이 나온다. 자, 被자문 보시면 被가 나왔고 그 다음에 他的 the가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 뒤에는 뭐가 나올 것이다? 명사나 대명사가 나올 거고, 그죠? 자, 취소했다. 다시 시작. 取消了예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아, 他的 얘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당연히 뭐겠어요? 그렇죠. 驾照 운전면허증이죠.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술어는 다시 시작. 取消了겠죠. 근데 被자문이 있으니 자, 다시 우리가 정리를 하자고요. 음. 자, 우리가 만약에 컵이라는 단어가 뭐 있어요? 시작. 杯子. 그렇죠. 杯子 컵이 누구에 의해서, 예를 들어 나에 의해서 깨졌어. 다시 어떻게 읽을까요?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시작. 杯子被我打碎了. 컵이 나에 의해 깨진 거죠. 오케이? 그러면 어, 여기에서는 내 주체자가 누구예요? 被자의 뒤에 온단 말이죠. 그죠? 근데 여기서 취소하다예요? 취소되다예요? 취소되겠죠. 그죠? 근데 취소하는 대상은 지금 없는 거야. 맞죠? 이걸 명심하셔서 그러면 아, 取消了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간다? 他的驾照가 그죠? 他的驾照가被 누군가에 의해, 그죠? 당연히 뭐 이거는 국가에서 자, 운도 이 지금 교통법규를 지키지 않았으니 취소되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간다? 시작. 他的驾驾照被取消了. 오케이. 자, 이렇게 되겠죠. 그 요즘엔 이 被자문, 被자 뒤에 이렇게 어, 我 이렇게 우리가 주체가 나올 수 있겠지만 명확하거나 그 주체가 명확하거나 아니면 당연히 어, 아예 모르거나 이러면 자, 이게 생략이 가능하죠. 자, 被자문의 바로 뒤에 뭐가 올 수 있다? 술어가 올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네, 또 보겠습니다. 完善 하면 무슨 뜻? 완벽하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읽어볼게요. 国家 국가. 正在 어, 正在 무슨 뜻? 현재 뭐뭐하고 있다. 그렇죠. 그 다음에 教育制度 교육 제도고요. 이 단어 별표 백만 개짜리 필수 단어 시작. 逐步 하면 뭐예요? 점점이라는 품사 부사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딱 보니까 우리가 술어를 먼저 찾았을 때 뭘까요? 다시 시작. 完善이죠. 완벽하다, 완벽하게 하다 이 뜻이죠. 그럼 뭘 완벽하게 할까요? 당연히 뭐를 완벽하게 할까요? 교육 제도를 완벽하게 하겠죠. 完善制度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 누가 이 교육 제도를, 그렇죠. 국가가 지금 현재 이겠죠. 그래서 어떻게 간다? 시작. 国家正在 그 다음에 完善教育制度인데 그럼 점점이라는 부사는 어디에 위치한다? 당연히 술어 앞에 위치하겠죠. 그래서 어떻게 간다? 다시 시작. 国家正在逐步完善教育制度 이렇게 될 것이다. 아셨죠? 그래서 요즘에 주술목, 자, 주어와 술어와 그 다음에 목적어 이렇게 나왔을 때 술어 앞에 뭐의 위치를 잘 살펴보자. 부사의 위치를 잘 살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케이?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번엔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학생님들이 아, 이 부분 선생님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아, 진짜 지금도 막막해요 하는데 분명히 여러분들 지금까지 공부 너무 열심히 해오셨을 거고 또 그동안 여러분들이 쓴 거에 대한 피드백을 계속 받으셨을 거예요. 그거에 대한 모범 답안을 꼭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또 하나 저희 책에도 종합서에도 잘 나와 있으니까 한번 꼭 확인해 주시고 또 빈출 어휘, 빈출 어휘 중에 또 짝꿍 어휘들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 다섯 개 이렇게 다섯 자가 딱 이렇게 나와요. 그럼 다섯 개 글자 중에 이렇게 보면서 막 아 그냥 무조건 네 쓰지 마시고 자, 반드시 얘네랑 쓸 수 있는 단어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을 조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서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우선 첫 번째 단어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有限, 有限 하면 뭐예요? 제한 있다. 그죠? 그 다음에 이 단어 사 급 단어죠. 우리가 상기시키다라는 단어 다시 시작. 提醒. 상기시키다 일깨우다 시작. 提醒. 그렇죠. 그 다음에 생명이란 단어 生命. 그렇죠. 그 다음에 오 급에서 상당히 잘 나오는 단어 다시 시작. 珍惜. 그렇죠. 자, 이 단어는 여러분들 이 단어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게 예, 우리 어, 오 급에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단어들인데 요즘에 이 어휘 비교가 상당히 중요해졌죠? 예전에는 오 급에서 나오지 않았었는데 이제는 HSK 오 급에서 어휘 비교가 상당히 중요하더라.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아끼다라는 단어 다시 시작. 珍惜 아끼다 시작. 爱惜 이 차이점을 보시면 珍惜라는 단어는 이 爱惜랑의 차이점에서 이 爱惜는 어떤 단어가 올 수 있다? 바로 사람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재를 아끼다 시작. 爱惜人才 그렇죠. 그런데 珍惜는 人才 사람이 바로 올 수 없어요. 그러면 뭐를 아낄까? 그렇죠. 예를 들어 시간을 아끼다 중국어로 시작. 珍惜时间 이렇게 온다. 이런 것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네, 그 다음에 가지다 소유하다 시작. 拥有까지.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 보면 아, 생명, 제한 있다, 아끼다, 그리고 시간 아끼다라는 것도 이렇게 보면 이럴 때 우리가 보통 아, 내가 어, 이런 거를 생각했었는데 이런 걸 깨달았었는데 그래서 오늘 이런 시간과 깨달음 관련 어휘를 같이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번 뭐뭐 할 때 매번 뭐가 오면 다시 시작. 每到什么什么的时候 그냥 그냥 我今天是我的生日 하면 안 되고 솔직히 그건 너무 단순하잖아요. 그러면 每到我生日的时候 이렇게 좀 네, 조금 길게 가자고요. 그죠? 자, 그러면서 나 스스로 어떻게 한다? 나한테 아, 다시 한번 상기시킨다 할 때 시작. 我都会提醒自己. 음. 아셨죠? 그다음에 그냥 什么什么以后 하는 것보다 자, 그때부터 시작. 自从什么什么之后. 그죠? 네, 我经常提醒自己. 우리가 팔십 자 장문이 막상 너무나 긴장되면 잘 안 써지고 짧게 써지거나 아니면 너무 길게 쓰면 또 안 돼요. 적어도 우리가 팔십 자 장문에서 네, 적어도 못 써도 칠십오에서 구십오까지 요 정도, 요 정도 사이에선 써야 되는데 너무 짧게 쓰면 점수 깎이고 너무 또 많이 쓸 수도 없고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 조금씩 늘려가는 거. 그다음에 뭐뭐 이전에 什么什么以前 나는 마침내 我知道 하지 마시고 我终于知道 마침내 알았다 이렇게 아셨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자, 자꾸 이런 관련 어휘 문장들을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네, 쓸 때 어, 갑자기 이것만큼은 기억이 난다니까요. 아셨죠? 자, 그러면 우리 모범 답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上周 지난주에 我的朋友 내 친구가 为我 나를 위해 우리가 개최하다 다시 시작. 举办 술목구죠. 举办 뭘 개최했어? 生日晚会 어, 생일 파티를 막 개최해줬어요. 나를 위해서. 자, 我们 우리는 吃了生日蛋糕. 자, 생일 케이크도 먹었고 玩得很开心 노는데 어때? 너무 즐겁게 놀았다. 자, 근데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너무 쉽게 할 수 있겠죠. 그죠? 네. 근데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매번 어, 생일을 보낼 때 다시 시작. 每什么什么的时候 그렇죠. 每次 매번 过生日的时候 매번 생일을 보낼 때 我都会 내 스스로에게 自己 나에게 막 상기시켜준대. 근데 중국 사람들은 약간 철학적인 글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내 생일에 관련된 에피소드를 막 나열한 게 아니라 내 스스로한테 상기시켰다라는 문장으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실까 봐 어떤 주제가 나올지 모르니까 네, 해놨습니다. 生命 생명이라는 건 有限的 어, 제한이 있대요. 所以 그래서 必须 반드시 珍惜每一天 매일매일을 어떻게 해야 된대? 아껴야 된대. 그만큼 시간을 어떻게 한다? 아끼다. 중국어로 시작. 珍惜 그렇죠. 자, 그래서 只有 우리가 이때 또 우리에게 살려주는 녀석이 있죠. 그동안 사 급에서부터 계속 배운 단어. 자, 이런 접속사들. 그래서 오로지 A 해야지만 시작. 只有 음, 只有珍惜. 자, 오로지 뭘 아껴? 美好的 이 아름다운, 지금 이 아름다운 今天 오늘, 이 오늘을 아껴야지만 才 비로소 能 뭐 할 수 있다? 拥有 뭘 가져? 幸福的明天 행복한 내일을 보낼 수 있다. 오늘 매일매일 야, 내일 하자. 내일이 뭐 중요해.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오늘, 오늘이 중요하니 이렇게 아, 그래야 내일을 행복한 내일을 맞이할 수 있대요. 그리고 또 才能 비로소 让我们的生命 우리의 생명으로 하여금 更加 더 어떻다 더 어떻다 찬란하고 뛰어나게 할 수 있다. 시작. 精彩. 어려운 단어 하나도 없어요. 다 사 급 단어가 되게 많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되게 어렵게 막 되게 어렵게 막 사자성어 쓰는 거 이런 거 아닌 이상은 솔직히 말하면 오 급에서는 사 급 단어를 자 이렇게 어 감독 그, 아, 감독이 아니라 출제자가 또는 어, 채점하시는 교수님들이 이렇게 딱 읽고 나서 아 되게 얘 편하게 잘 썼다 하는 게 점수가 더 주지 막 되게 어렵게 쓰는 건 육 급 가서 <laughs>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오늘만큼 이 모든 문장을 다 외울 수는 없어요. 그래서 내가 좀 어려웠던 아 요것만큼은 뭐 예를 들어 직업, 어, 뭐 직업 면접, 그 다음에 뭐 취업 이런 것들, 그죠? 그 다음에 파티 이런 문장들, 뭐 생일 이렇게 축하하는 문장들 그런 것들 네, 좀 다시 한번 보시고 또 또 더 중요한 건 내가 더 잘 쓰려면 이 술목구조, 술목구조 공부한 거 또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HSK 오 급 네, 쓰기 파트. 자, 앞으로 어, 이 일부분, 자, 이제 시험에선 어떻게 한다? 반드시 어떻게 한다? 그렇죠. 술어부터 찾다. 술어 찾으면 술목구조, 술목구조 너무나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짝꿍 어휘 찾기 먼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럼 실수 안 하세요. 자, 술어를 찾았으면 당연히 뭐? 그렇죠. 목적어. 목적어 찾았으면 뭘 찾는다? 그렇죠. 주체, 주어를 찾는다.
그 다음에 요즘에 부사 잘 나옵니다. 부사의 위치. 그 다음에 뭐요? 겸어문. 그렇죠. 그리고 是, A 是 B. A는 B다. 是的 문장 말고 A 是 B. 요 문장 네, 요즘에 잘 나오고 있으니까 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是的 문장 네, 당연히 중요하죠. 자, 그 다음에 방심은 금물입니다. 자, 여러분들 다 너무나 잘 써놓고 네, 두 칸 띄지 않고 그냥 쓰면 점수 깎입니다. 아셨죠? 문장 부호. 네, 그리고 또 지필 보시는 분들은 반드시 한자 크게 크게, 자, 막 이렇게 이렇게 빈칸이 있는데 여기다 대고 이렇게 잘 해서 딱 꽉 차게 쓰면 있어 보여요. 알겠죠? 거기다 조그맣게 쓰지 마시고 한자 네, 틀리지 마시고 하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아셨죠? 네. 자, 우리 그동안 공부 열심히 하셨으니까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거고요. 자, 자, 우리 시험 끝난 다음에 총평 강의도 있으니까 꼭 총평 때 우리 같이 어, 확인하시면서 아, 좋은 결과 있다고 말해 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오케이. 오늘 적중 특강이었고요. 네, 복습 잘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